이제 문학을 <laughs> 20호 문학을 보도록 합시다. 야, 이거 진짜 볼 사람 아무도 없을 텐데. 봉수야, 이번은 문학을 또 찍고 있었단다. 10년 전 봉수야, 이러고 있었단다. 유튜브가 아직 안 망했구나. 이걸 보고 있었다니. 여러분들, 이 정보는 어디에 저장되나요? 이렇게 찍어서 유튜브에 내가 올려서 링크 주고 하거든요. 이 데이터는 어디에 저장돼? 참고로 방금 공부한 프로토콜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는요, 아까 눈치챘겠지만 0과 1의 비트 값으로 바뀌어서 저장이 돼요. 제 영상도 다 0과 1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근데 이 0과 1로 기록된 이 데이터를, 이 전자적 신호를 저장해야 돼요. 물리적으로. 허공에 떠다닐 수는 없어요. 어딘가에 기계에다 담아놔야 돼요. 그 기계 어디 게요? 어? 한국? 헤븐? 천국? 아니야, 거기까지는 아니야. 네, 미국에 있습니다. 미국에 구글의 아마존 서버가 있어요. 거기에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 가서 거기 다 불태우면 없어지나요? 깨끗하게 없어집니다. 없어져요. 깔끔하게 없어져요. 그런 겁니다. 물론 그런 걸 회피하기 위해 그 서버들을, 내용들을 백업해놔서 복사하는 저장실도 하나 더 있죠. 작년 일이었던 것 같은데 카톡이 하루가 안 됐습니다. 예, 뭐 해서 저기 광교에 있는 카카오 서버가 불나갔고요. 그냥 그 서버가 그냥 불타서 그 기계가 없어졌어요. 없어지는 겁니다. 그냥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인터넷이라고 조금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것도 다 물리적으로 갖고 있는 기계들이었던 겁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참, 이것도 잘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고. 여러분들 백악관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집에서 컴퓨터로? 접속할 수 있죠. 접속할 수 있어요. whitehouse.com 하면 저기 바이든 아저씨가 이러고 있을 거야. 있다고. 근데 그거 접속하려는데 어떻게 접속하는지 혹시 아세요? 설마 지구 반바퀴를 돌아서 내 무선 인터넷 와이파이가 거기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이거 잘 모르더라고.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저 터널. 여기서 나 말한 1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 뻥치지 마세요. 그럼 여기에 있는 저기 인터넷선이 미국까지 이어져 있다고요? 네. 이거 잘 모르더라고. 태평양 아래에 박아놨어요. 케이블 관을. 그 관 타고 가는 거야. 무선으로 저기 미국까지 아니, 그게 말이 안 되지. 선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야, 궁금하면 나중에 뭐 네이버 같은 데 쳐봐. 해저 인터넷 케이블 뭐 이쯤 쓰면 나와요. 네, 그러면 지구가 다 케이블로 바닥에 뒤덮여 있는 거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배가 가서 바닥에다 딱 이제 바닥 흙에다가 묻어요. 이 케이블을 쫙. 인간 대단하죠. 어떻게 그 짓을.
자, 두 번째 질문은 이제 고전 산문, 저번 고전 소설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이 소설은 서사문학이라고 하고 오늘 소설 이론에 대한 얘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사, 서사. 사는 이야기, 서는 글로 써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야기를 글로 써내다, 흔히 우리가 제일 많은 게 소설이죠. 아, 중학교 때 배운 거 혹시 기억나세요? 아유, <laughs> 동건 씨 졸리죠? 좀 쉬었다 할 걸 그랬나? 자, 다 쉬었다. 이제 보자. 서사 <laughs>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오늘 할 거 많아. 일단 그럼 풀 시간하고 내가 쉴 시간 섞어서 줄게요. 일단 들어봐봐. 이 원리를 알고 읽어보자고. 서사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소설. 중학교 때 배운 거 떠올려 보세요. 소설의 3요소라고 배운 사람도 있고요. 서사 3요소라고 배운 사람도 있고요. 이야기 3요소라고 배운 사람도 있어요. 다 똑같은 말이야. 뭐게요? 시간 땡. 시간은 여기 들어가죠. 아, 너무 놀렸다. 미안하다. 좋은 시도였어. 아, 잘했습니다. 나요, 나. 인물이요. 이 세 가지를 갖추고 있어야 우리가 이야기라고 하고 서사라고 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사과예요. 너무 아름다운 에어컨이에요. 서사입니까? 인물이 등장하나요? 사건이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서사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시야. 감정을 드러낸 거야. 서정, 시야. 차이가 여기 있어요. 인물이 있어야 되고요. 특정한 배경을 차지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 안에서 사건으로 인한 갈등이 나와야 됩니다. 자, 물어볼게요. 인물에서 나오는 문제 정보는 뭐냐? 두 개입니다. 예외 없나요? 없습니다. 그냥 정해져 있어요. 문제 나올 게 소설에서. 첫 번째, 인물들이 대사를 합니다. 혹은 행동을 합니다. 이 대사의 목적, 대사에 담겨있는 정보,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의 목적. 네, 대사와 행동을 제대로 이해했는가를 묻습니다. 읽기만 하면 되겠네요? 아니요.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언어라는 것이, 행동 대사라는 것이 상황에 따라 의미가 아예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야, 잘 거야? 진짜 죽어라! 잘 거면 죽어라! 갑자기 눈을 번쩍 뜨니까 깜짝 놀랐네. <laughs> 제가 죽으라는 게 어떤 감정이 느껴지세요? 분노가 느껴지세요? 아니지. 뭔가 연민, 걱정 이런 거 좀 느껴지지 않아요? 막 안타까움, 막 속상함 이런 게 느껴지죠. 근데 내가 웃으면 갖고 아저씨 이리 와봐. 죽어라! 이러면 어때요? 이건 뭔가 분노, 막 저항 이런 거 느껴지지 않나요? 똑같은 대사라도 상황에 따라 뭐가 달라요? 네, 궁극적으로 뭐냐? 이 심리 찾는 문제로 귀결되게 됩니다. 이 마음을 캐치하는 데 이게 힘들어요. 그걸 찾아줘야 됩니다. 행동도 똑같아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와 이렇게 하면, 와 이렇게 행동을 하면 이거 뭐야? 응원 이렇게 되지 않나요? 아! 근데 내가 오수미한테 가갖고 싸우자 이렇게 되잖아요. 상황에 따라 똑같은 행위라도 의미가 달라집니다. 즉 뭘 봐야 돼요? 심리 상태요. 그 심리와 그 상황에서의 맥락을 같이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인물에서 나오는 정보는 바로 대사와 행위고 그때의 심리 상태를 함께 읽어줘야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인물 정보가 뭐가 나오냐. 예, 이 정도면 되는데요. 아주 소수로 소설에만 존재하는 존재입니다. 서술자요. 서술자와 함께 인물의 심리 제시 방법을 물어봤습니다. 가볼까요? 봉수는 기분이 좋다. 이 서술자, 방금 김봉수가 말했나요? 아, 물론 내가 말하긴 했지만 소설에 써있는 거. 김봉수는 기분이 좋다. 이건 대사가 아니지. 서술자가 한 말이지. 인물의 심리를 어떻게 제시했죠? 직접 제시한 거야. 근데 이건 어때? 봉수가 얼굴이 빨개지고 등골에서 땀이 흘렀다. 심리를 직접 제시했나요? 아니요. 행위만 묘사했죠. 간접적으로 심리를 제시하죠. 서술자가 어떤 방식에 따라 인물의 심리를 제시한지 요 문제도 종종 나오곤 합니다. 예, 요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만나는 인물 정보 문제예요. 캐치하면 됩니다. 다 쉽진 않지만 보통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못하는 사람 뭐라고 하게요? 어떤 사람이 대사나 행위를 보고 이 사람이 어떤 기분인지 캐치 못하는 사람을 우리가 의학적 용어로 사이코패스라고 합니다. 즉, 문학을 못하면 사이코패스라는 얘기랑 다를 바가 없어요. 오늘 아님을 증명하자고. 이쯤 되면 아니 안 자고 있었어. 그냥 눈을 가득 뜨고 있었던 거야. <laughs> 맞대요, 맞대요. 살짝 무서웠어요. <laughs> 이거 틀리면 오늘 사이코패스야. 지금 웃음도 너무 무섭게 했어요. <laughs> 오늘 얼른 집에 가져가야겠다. <laughs> 그 다음 사건입니다. 사건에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는 간단해요. 지겨울걸? 갈등이라는 겁니다. 사건이라는 거는 에피소드라고 하는데 무언가 인물끼리 특정한 배경에서 무언가 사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평범한 일은 소설에 실리지 않습니다. 약간 수업 시간에 수업을 듣고 있다. 이거는 소설의 주제가 안 돼요. 근데 수업 시간에 너무 재미가 없어서 졸았다. 이러면 소설의 사건이 될 수 있어요. 소설의 소재가 돼요. 왜? 무언가 갈등을 유발할 소재들이거든요. 갈등이라는 것은 한자인데 칙갈자의 등나무 등자래. 약간 서로 맞지 않고 꼬여있다, 즉 불편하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불편하다, 잘 안 맞는다. 그 사건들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갈등 관계를 봐야 돼요. 갈등 관계는 중학교 때 이런 거 배우지 않았어요? 뭐 외적 갈등, 내적 갈등. 네, 이런 것들은 아주 기본적인 거라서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내지도 않아요. 이걸 누가 틀려? 봉수는 고민했다. 짜장면을 먹을까? 삼선짬뽕을 먹을까? 자, 내적 갈등. 뭐 이런 걸 설명해요. 봉수는 오수병을 보고, 더 안 해도 되겠죠? 다만 이 외적 갈등은 인물과 인물이 갈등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인물이나 인물이 아닌 존재랑 갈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지금 외적 갈등을 겪고 있어요. 바로 이 패턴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중학교 시험도 끝났고 아직 고등학교 가기 전까지 시간도 많은데 이 황금 같은 금요일 저녁에 불금에 이 와서 지금 뭐 한 짓이에요 지금 여기서. 이런 거 다 듣고 앉아 있는 거야. 왜? 우리나라 입시 제도로 인한 여러분들의 성과를 평가받기 위해 이 자리에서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기분이 좋나요? 아주 너무 좋나요? 상쾌한가요? 역시 이게 금요일에 학원에 나와서 공부를 해야 제맛이지. 그럴 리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나오면서 꼭 와야 될까? 아니야, 깨우지 마. 내비둬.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무섭게 노려보지 마요. <laughs> 오늘 유달리 좀 졸음이 많으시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왜 와 있어요? 네, 여러분들과 우리나라 입시 제도 사회와 갈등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힘든데 피곤한데 나와서 이렇게 듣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갈등 겪고 있네요. 다 갈등입니다. 사건들이. 자, 마지막 배경은 네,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시간이 여기에 속해 있고요. 공간이라는 게 여기 속해 있습니다. 얘는 보통 뭐가 나올까요? 바로 변화를 여러분들한테 보라고 할 거예요. 시간이 변했는가? 혹은 공간이 변했는가? 그냥 변한 거 보면 되나요? 보면 돼. 그러면 끝나나요? 아니요. 문제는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 변화된 공간에 따라 갈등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인물의 심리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물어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즉, 변화, 공간이 변한 거에 따라 다른 것들이 변한 게 있는가? 차이를 물어보게끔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이게 여러분들이 서사문학에서 나오게 되는 문제 출제 원리, 큰 틀의 세계, 인물, 사건, 배경이 나오는 원리입니다. 자, 현대소설. 현대소설에서는 뭐가 어렵게 나올까? 이놈이 어렵게 나와요. 이놈이, 이게 어려워요. 뭔 마음인지 모르겠어. 그걸 <coughs> 읽으라고 여러분들한테 <laughs> 물어봐요. <coughs> 건조해서 목이 마르네. 이 커피 안 갖고 왔구만. 고전소설은 어디가 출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찍어봐. 인물도 잘 나오는데 별로 안 어려워 생각보다. 어디가 고전소설에서 특이하게 현대소설은 할 수 없는 짓을 고전소설을 하거든. 어딜까요? 여기에. 어떻게 알았어? 여기에요. 특히 이 중에서도 이게 미쳤습니다.
현대소설 2023년 11월. 봉수는 아침에 일어났다. 아, 피곤하다. 하지만 그래도 오늘을 살아가야지. 일단 가볍게 하늘나라에 잠깐 들려와야겠다. 옥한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안 읽죠. 불가능하거든, 현대소설 그런 거는. 하지만 고전소설이요. 옥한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인사하고 물러갑니다. 그래 그래. 신선이었는데 아이 너 뭐 잘못했다. 인간으로 내려가거라. 공간이 확확 바뀌어요. 왜? 바로 비현실적 공간. 이 공간과 결부돼서 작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부는 결합하다라는 뜻이에요. 비현실적 공간 결부되기 때문에 이 고전소설에서 배경 공간의 변화 문제, 그리고 그 변화된 공간에서 인물의 심리와 사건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걸 읽는 게 바로 고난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풀 시간을 좀 드릴게요. 읽고 풀 시간. 이 소설은 2020년 고3 수능 특강에 나왔던 지문이고요. 제목부터 스폰데 조신의 꿈이 맞나? 네, 조신의 꿈입니다. 꿈. 꿈속은 별도의 공간으로 취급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좀 풀 수 있을 거예요. 꿈을 통해 인물의 심리가 어떻게 바뀌었는지까지 캐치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자, 4, 5, 6 세 문제고요. 에휴, 6시 자 8분에 우리 10분만 줄게요. 자, 5분 푸시고 5분 쉬면 되지. 10분 다. 자, 8시 8분에 2교시 할 테니, 이어서 할 테니까 얼른 풀어보세요. 4, 5, 6번 풀어주세요. 조신의 꿈 읽어봤죠? <laughs> 예비고 20호 문학 중입니다. 조신의 꿈을 우리가 지금 읽었는데, 자, 사람마다 느낀 게 같을까요? 다를까요? 놀랍게도 조금씩 다릅니다. 야, 박재성, 너 이거 읽고 무슨 생각이 들었습니까? 아무 생각이 없대요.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어요. 민씨, 무슨 생각 들었어요?
욕망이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욕망은 중요하지 않다. 저는 좀 다릅니다. 야, 이 꿈이 아니라 내가 진짜로 살면서 제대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 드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달라요. 누가 정답인가요? 다 정답이에요. 오잉? 그러면 어떻게 문제가 나옵니까? 그 책을 덮는 건 너무 강력한 의지의 표명 아니냐고. 아, 야, 이거 너무하지 않냐? <laughs> 아이, 야, 자는 것까지 내가, 그래, 엎드려 자는 게 아니라 막 꾸벅꾸벅 좋은데 나도 가슴이 아프지. 그래, 사투하고 있구나, 공부하려고. 근데 책을 덮다는 거는, 이거 보이콧이잖아. 가슴이 아파.
자, 근데 어떻게 정답이 나올까요? 문학에서. 여러분들이 문학을 싫어한다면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아니, 내가 느낀 거 다른데 왜 답이 이거예요? 그래서 뭘 주냐? 기준을 줍니다. 그게 바로 보기예요. 보기에 있는 기준에 맞춰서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느낌이 아니라 나와 있는 대로 말이죠. 자, 여러분들 조금만 제가 짚어드릴게요. 이 글은요, 처음에 뭐가 나와요? 구체적 지명이 나와요. 왜 그럴까요? 소설은 진짜야? 이거 뻥, 이 뻥이야, 진짜야? 개뻥이에요. 개뻥. 이런 얘기가 어딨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뭐 땅을 파보니 막 그 꿈속에서 묻었던 애 자리에 돌미를, 아이고, 어디서 약을 팔아. 아까 사이코패스 얘기해서 그런가 좀 더 섬뜩하게 들리네요, 이 웃음이. 방금 여기가 어디가 <laughs> 개그 포인트인지 잘 모르겠죠. 조금 당황스럽지만 이어갈게요. 구체적 지명을 제시했다는 거는, 자, 이거 개뻥, 아, 개뻥. 이 개는 요즘에 많이 쓰이는 접두사입니다. 특정 단어 앞에 붙여서 강하게 강조를 의미하죠. 그래서 맛있다, 개 맛있다 이런 식으로 좀 더 강한 강세 접미사, 강세 접두사라고 봐야겠네요. 개 웃겨요? 예, 예, 그만 개 자요. 자, 이거 뻥이잖아. 근데 뻥인데 왜 이렇게 구체성을 준 걸 구체적으로 설명한 걸까? 진짜 이게끔 믿게 하려고. 이걸 사실성 부여라고 해도 괜찮을까요? 잠깐만, 소설인데 사실성 부여하는 게 맞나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소설에 몰입할 수 있는 이유는 이게 뻥인 것 알면서도 진짜라고 믿기 때문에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이상한데요? 아니요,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왜? 님들 드라마 보시잖아요. 그거 개뻥, 그거 뻥이잖아요. 자, 최근 드라마 뭐 있지? 야, 요즘 뭐 연인. 아, 남궁민 씨 나오는 거? 어, 그래. 남궁민 씨 그 회당, 아유, 말해도 되나? 회당 1억 4천씩 받거든요. 그 한 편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공부할 게 아니라 지금 빨리 저기 연기학원 가세요. 남궁민 하면 된다고. 근데 1억 4천씩 받잖아요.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 사람 거기서 이름 뭐야? 연인에서? 아, 몰라. <laughs> 본 건 아니구나. 이 자식이. 혹시 그 남궁민 연인에서 이름 아시는 분?
안 봤어? 그 이름 알 거 아니야.
자, 그래. 봉수라고 쳐보자. 조선 봉수 선비. 자, 막, 봉수가 막 이제 막, 멜로신 뭐 그런 거 있지? 뭐, 좋아하는 여자 나오지? 예, 안 봐도 뻔하지 뭐. 드라마를 모욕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그만큼 사랑은 우리에게 밀접한 소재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요. 급하게 수습. 영상이 돌아가면 내가 말을 함부로 못하겠어, 이게. 10년 뒤에 봉수가 어떻게 볼까? 근데 이제 남궁민 씨인 건 여러분들 다 알아요. 그분이. 그리고 조선시대 사람이 아닌 거 알아요. 근데 그 드라마를 본 순간은 여러분들이 진짜 조선시대 선비라고 생각하고 봐요. 진짜라고 믿게끔 해줘야 몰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설도 똑같습니다. 소설, 드라마 모두 다 바로 서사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런 현실적 요소를 넣어주는 거예요.
또 어디 보시냐면요. 자, 2문단 한번 볼까요? 2문단. 8쪽이야. 2문단에 마지막 줄 볼래요? 갑자기 김 씨의 딸이 기쁜 모습으로 문을 들어오더니 활짝 웃으며 말했다. 아, 심리 상태가 나와 있어요. 그렇구나. 근데 조심할 건 뭐죠? 바로 바로 윗줄. 지금 읽은 거에 바로 윗줄. 원망하도록 날이 저물도록 슬피 울었다. 그렇게 그리워하다가 지쳐 얼마 뒤 선잠이 들었다. 여기요. 꿈에. 자, 여기서부터 뭐죠? 공간이 전환됐어요. 어? 계속 절 아닌가요? 맞아요. 그 절에서 꿈꾸고 있는 조신이에요. 근데 공간이 바뀌었나요? 바뀌었습니다. 꿈의 공간으로 바뀌었어요. 이것도 공간의 전환이야. 그리고 새로운 사건이 벌어지죠. 자, 그래서 뭐 그 아내 얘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읽을 수 있지 않았습니까? 네, 같이 결혼했는데 아유 먹고 살기 힘들어요. 애도 죽었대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지요? 갈라서서 찢어서 살재요. 그래서 9쪽에 A로 묶인 끝나는 부분, A 다음, A로 묶인 부분 다음 줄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조신이 기분 나오는데 볼까요? 조신이 이 말 듣고 기뻐하여. 됐죠? 이별하자 하는데 기분이 어때요? 기뻐해요. 뭐죠? 이 새끼 쓰레기인가요? 그게 아니라 그만큼 힘든 상황이라는 거를 캐치해야 이 대사의 의도를 정확히 읽을 수 있는 거죠. 괜찮을까요? 왜 이렇게 기뻐했는지. 나쁜 놈이 아니라 그만큼 힘들어서 차라리 이렇게 찢어 사는 게 훨씬 낫겠다라고 생각한 것뿐이야. 나쁜 놈이라고 하면 안 되죠. 자, 그리고 이별했는데 다음 대사 볼까요? 예, 아내가 이렇게 말해요. 저는 고향으로 향할 것이니 당신은 남쪽으로 가십시오. 그리하여 조신은 이별을 하고 길을 가다가 여기요. 꿈에서 깨어났는데 여기가 바로 꿈에서 나온 부분. 다시 공간이 돌아왔어요. 원래 공간으로. 공간의 이동이 있었죠. 됐죠? 자, 깨달았어요. 그리고 거기 땅을 파보니까 여기 와보세요. 맨 밑에서 세 번째 줄이요. 맨 밑에서 세 번째 줄. 아, 왜 난 김봉수야. 맨 밑에서 세 번째 줄 봐봐요. 던 곳을 파보았더니 돌미륵이 나왔다. 개뻥이죠. 물로 깨끗이 씻어서, 자, 잘 봐요. 인물이 하는 행위야. 가까운 절에 모시고 서울로 돌아왔어요. 장원을 관리한 직책을 사임했어요. 개인 재산을 털어서 정토사를 지었어요. 문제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5번 문제 보세요. 4번 말고 5번 먼저 오세요. 선지 5번 보세요. 조신이 창건한 절에 모신 돌미륵이 꿈에서 죽었던 아이를 묻었던 곳에서 발견한 돌미륵과 같다는 점. 틀린 거 보이시나요? 방금 읽고 왔잖아요. 그 돌미륵은 어떻게 했어요? 가까운 절에 기증했잖아. 자기가 그 다음에 돈을 털어서 자기가 절을 지은 거지. 그럼 자기가 지은 절에 그 돌미륵이 있다는 사건 정황상 말이 불가능하죠. 논리적으로 성립할 수 없죠. 그래서 답이 5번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른 선지도 한번 볼까요? 선지 3번 봐봐요. 조신과 관련된 절인 세달사가 지금의 흥교사와 같다는 설명. 아, 그 절이 바로 지금 현실에 있는 저 홍교사야 라는 설명은 사람들에게 이 얘기가 실제로 일어난 일이란 믿음에 주는 요소에 해당한다. 네, 이런 요소들을 넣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잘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보기에도 나와 있어요. 구체적 지명, 인명 이렇게 해주는 거를 신빙성 부여라고 딱 기준도 줬네요. 예외는 없습니다. 그래서 3번은 맞고 5번이 틀린 이유가 여기 있었어요. 자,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답이 두 개로 갈려요. 여러분들 파가. 아까 쓱 봤는데 3번 고르신 파가 있고 1번 고른 파가 있습니다. 미묘하게 다르거든. 거의 똑같은 것 같지만 자, 일단 정답은 3번이에요. 3번 무난히 괜찮아요. 과거와 달라진 현재의 처지 힘들어요. 늙었어요. 병들어요. 지금의 어려움 벗어나고 싶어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별이 필요하다. 딱 맞죠? 자, 1번은 뭐가 틀렸을까? 1번도 똑같은 말 같은데. 네, 자신이 떠나지 않으면이란 말이 키워드가 틀렸어요. 왜? 둘이 서로 찢어져서 갈라서자는 얘기지. 내가 떠나겠다는 말은 여기선 성립하지 않습니다. 아주 미묘하죠. 아주 미묘한 행위의 차이가 1번, 3번, 3번 선지의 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3번을 1번을 이겨내고 3번 골랐어야 됐어요. 꼭 공부 못하는 것들이 빨리 푼다고 1번 보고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래놓고 틀려요. 그리고 물어봐요. 야, 3번 왜 안 골랐어? 하면 아, 저 1번 고르고 넘어갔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자, 물론 이걸 스킬이라고 알려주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스킬 맞아요. 인정합니다. 1번 선지 읽었는데 100% 답이다. 이거 고르고 넘어가는 거 그럴 수 있어요. 가능해요. 다만 나는 실제 시험을 준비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실제 시험에서 자, 이게 수능이야. 수능이야. 고3 여러분들이 본 수능이야. 이거 맞냐 틀리냐에 따라 서울대냐 고려대냐 갈리는 거야. 이거 두 개 틀리면 연세대 가야 되고 막 그런 상황이야. 과연 그럼 여러분들이 선지 1번만 읽고 2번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냥 넘어갈 수 있나? 못 넘어가요. 1번이 답이라고 99.9% 확신해도 이 0.1% 불안감 때문에 다른 걸 읽을 수밖에 없다고. 예, 아무리 훈련을 해도. 그러니까 우린 평소에 비록 답이라고 생각해도 나머지 선지를 가볍게라도 읽는 습관을 좀 들여야 됩니다. 함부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6번 문제입니다. 자, 공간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공간이 이동한 지점에 대한 문제거든요. 답 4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선지 4번 보세요. 조신이 부인의 말을 듣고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점. 어?
꿈에서 빠져나온 부분이 있었죠? 근데 그 부분이 부인의 말을 듣고 아, 꿈이었구나라고 한 적 없어요. 그 공간이 전환되는 부분이 역시 고전소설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였습니다. 다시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된 적 없고 정확히는 뭐였냐? 네, 이별을 하고 길을 가다가 꿈에서 깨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길을 가다가 꿈에서 깼습니다. 꿈속에서 길을 간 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고전소설은 시간이 제가 많지는 않아서 조금 서둘러서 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출제 원리 캐치해 갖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오실 때 과제 잘 해보시고요. 지금 내신 여러분들 중간고사 준비하신 분들 때문에 여태까지 고등국어 좀 소홀했으면 이번 주부터가 또 3차 시작이니까 오늘부터가 이번 주부터 3차 시작이니까 다시 처음의 마음으로 잘 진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단어 안 내신 분들 내시고요.